이 시간에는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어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역개정 성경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이렇게 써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소 이 제목이 약간 어색하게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나 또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어라, 이 본문에 그대로 써있는 거를 제가 제목으로 삼았는데 알맞은 열매인지 알맞는 열매인지, 네, 뭐 어법상으로 틀린 것 같진 않지만 약간 생소하게 들리죠. 중요한 것은 회개에 알맞는 열매가 뭘까, 이걸 한번 고민해 보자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여러분께 세례 요한의 등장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구약의 문을 닫는 마지막 선지자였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네, 세례 요한이 바로 그런 아주 위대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 앞서 세례 요한이 등장하였는가? 먼저 회개의 메시지를 전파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하실 사역, 즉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함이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이 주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는 것은 마치 왕이 등장하기 전에 그 왕을 모시기 위해 준비하는 작업과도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순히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오셨다, 이 정도의 차원을 넘어서서 이 땅에 참 왕으로 등극하기 위해서 오셨다, 이런 말씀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자, 지난주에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의 내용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이제 구체적인 상황들이 묘사가 되고 있어요. 칠 절 보니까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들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개역개정 성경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독사의 자식들 하면은 뭐 네, 엄청나게 심한 욕이 될 수 있겠죠. 우리나라의 그 흔히 말하는 그런 욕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독사라고 하면은 또 뭐 여러 가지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아담과 하와 시절에 그들을 속였던 사탄과 같은 존재, 네, 그렇게 또 연상이 되지 않으시나요? 마치 정말 그 어둠의 자식들, 사탄의 자식들인 것처럼 지금 그 누가, 아, 그 이 세례 요한이 사람들, 무리들을 향해서 막 뭐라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사실은 여기에 무리들이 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조금 요 누가, 누가복음에서는 어, 특별히 막 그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그냥 단순히 아, 종교 지도자들한테나 하는 소리네 이렇게 들을 이유는 없고요. 왜 세례 요한이 무리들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그냥 임박할 진노를 슬며시 살며시 피하기 위해 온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회개는 하지 않고 세례만 받음으로 내가 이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착각한 무리들이었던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팔 절 보면 이렇게 나오죠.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어라. 이게 오늘 본문 제목이고, 너희는 속으로 아브라함은 우리의 조상이다 라고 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께서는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실 수 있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우리의 조상이다 라고 말한 사람들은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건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그죠? 내가 믿음의 자녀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지금 이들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질타하는 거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이 무리들 가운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었느냐? 회개하지 않고 세례를 받음으로 임박한 진노를 피하려고 했던 사람들. 회개하지 않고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자동으로 구원을 얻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이 사람들을 보고 지금 질타를 하시는 거죠. 오늘날로 따지면 뭐예요? 회개하지 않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회개하지 않고 내가 예수님 믿는다라고 말만 하는 사람들. 회개는 없는 상태에서 우리 부모님이 교회 열심히 다녀요 하는 그런 자녀들. 그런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 그런 사람들 앞에 나가면 똑같이 독사의 자식들 하고 똑같이 욕을 먹을 것 같습니다. 왜? 그들은 그냥 단지 임박한 진노를 피하고자 세례를 받으러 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세례 요한이 이야기한 게 무엇입니까? 회개에 합당한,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어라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주 무서운 말을 하지, 하시죠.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있다라는 거예요. 임박한 진노, 임박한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제 너희들에게 심판이 바로 앞에 있다. 너희들 눈앞에, 코앞에 바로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 지체하지 말고 회개해라. 이거예요. 회개해라. 그죠? 자, 여러분.
제가 세례 요한은 아니지만 여러분에게 회개해라 라고 얘기하면 여러분 뭐부터 생각나십니까? <laughs> 뭐부터 생각나요? 어, 나 뭐 회개해야겠다 뭐 이런 거 생각나십니까? 뭐, 뭐 여러분이 지은 죄들이 생각나실 거예요. 그죠? 아, 이거 뭐 세례 요한이 제, 저랑 비교할 수도 없는 정말 너무나 위대한 선지자가 여러분 앞에 나타나서 회개해라 회개해라 막 이렇게 외치는데 여러분 두렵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딱 봐도 그냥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사람처럼 느껴지는데 그러면은 막 막 생각나겠죠. 내가 지은 죄악들이 막 생각날 거예요. 아, 이거 이거 회개해야지, 이거 회개해야지. 그런데요, 그 다음부터 등장하는 말씀들 보면은 저는 이런 우리의 생각들에서 약간은 딴지를 좀 걸고 싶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회개를 한다라는 것은 당연히 그 의미 자체가 죄에서 돌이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삶의 방향 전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의 방향 전환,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짓고 있던 죄를 그만 잘라내고 돌이키는 것, 그것 회개 맞죠? 그런데 자, 그 다음 말씀부터 보실까요? 십 절부터 보시면 무리가 요한에게 물었다. 그 무리가 요한에게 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자, 저는요, 최소 이 십 절에서 이 무리들에게 희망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여러분에게 독한 말로 막 회개하라, 회개하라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죄목들 하나 막 꼬집꼬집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의 마음을 막 아프게 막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 어떤 반응이 나올까? 요즘에는 그냥 뭐, 예, 제가 꼰대가 되는 거예요. <laughs> 요즘 세상으로 말하자면. 예? 아니 지금 목사님이 뭔데 지금 나의 깊은 내면을 건드리고 그래요? 막 이러면서 뛰쳐나갈지도 모르는 그런 노릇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응이, 만약에 여러분의 반응이 회개하라라는 외침의 반응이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하죠? 라고 물어본다면 그 사람에게 희망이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세례 요한이 외치는 이유가 뭐예요? 계속해서 외치는 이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메시지에 기울여야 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그분이 왕으로서 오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모실 준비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그 상황에서 내 죄를 꼬집었다, 나를 욕했다, 나보고 지금 감히 독사의 자식이라 그래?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은 자격이 없는 겁니다. 미안하지만 이 무리에게 희망이 있다라고 느껴졌던 이유는, 제가 개인적으로 희망이 있다라고 느껴졌던 이유는 그 마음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간절함이 보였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교회에서 뭐 목사님이 혹은 신앙의 선배들이 여러분에게 회개하라고 하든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든 그 말이 불편해서 여러분이 그냥 여러분 원하는 대로 살겠다 한다면 어떻게 보면 참 그 인생 자체가 희망이 없죠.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거예요. 점점 더 멀어지기를 택한 거라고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내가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때에 우리에게 해결책을 주님이 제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본문이 바로 그런 성격이에요. 지금 세례 요한에게 회개하러 혹은 세례를 받으러, 아예 그냥 나는 애초에 아무것도 모르겠고 임박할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난 세례부터 받아야지, 일단 교회부터 다니고 봐야지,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때 메시지를 막 듣기 시작하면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물어본 사람들, 그 사람에게 지금 세례 요한이 솔루션을 줍니다. 자, 이 무리에게 이렇게 대답하시죠. 십일 절 보실까요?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여러분, 이거 조금 의외이지 않습니까? 제가 왜 의외라고 하냐면요, 조금 전에 여러분께 회개해라라는 외침에 여러분이 뭐가 생각난다 그랬죠? 나의 죄가 생각나요. 그래서 아, 나의 죄로부터 돌이켜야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세례 요한에게 정작 물어보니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당신이 짓고 있던 그 죄에서부터 돌이켜야 됩니다, 요런 대답을 준 게 아니고 어떤 대답을 줬습니까? 만약 당신이 옷을 두 벌 가지고 있다면 옷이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오. 만약 당신에게 음식이 많이 있다면 음식을 먹지 못하고 있는 굶주린 사람들에게 나눠주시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뭡니까? 자선을 베풀라라는 것이죠. 자선을 베푸는 것과 회개와 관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관련이 있죠. 자, 한국교회는 지금까지 제가 보수적인 입장에서 <laughs> 말씀드리자면 계속해서 죄사함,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에 집중된 복음만을 전해왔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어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죠? 근데 그것만 우리가 기억하다 보니까 회개가 단순히 내 죄로부터 돌이키면 그걸로 된다라는 식으로 이해하기 쉽다라는 거예요.
회개라는 것은요, 우리의 죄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해야만 하는 무언가를 행하는 것, 그것이 포함되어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또 얘기해 볼까요? 자, 세리들이 옵니다. 세리들이 와서 세례를 받으러 와서 그들에게 물었다. 선생님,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이번에는 세리라는 특정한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와서 묻습니다. 그때 요한이 얘기하죠. 너희에게 정해준 것보다 더 받지 말아라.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세리는 여러분 뭐 설교 많이 들으신 분은 아시겠지만 그 당시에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세금을 걷는 사람들이었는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세금을 걷어요? 받아야 될 세금보다, 그러니까 로마의 그 황제에게 바쳐야 할 그 세금보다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쳐서 세금을 요구했어요. 그래서 자기의 배를 불리는 거죠. 그래서 성경 전체에서는 세리에 대해서 긍정적인 어떤 이미지가 아니죠. 죄인, 세리, 이방인 다 부정적인 이미지로 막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 당대의 사람들의 인식 속에 세리는 그만큼 어, 굉장히 죄를 많이 짓는 사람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면 세리라는 직업 자체가 잘못된 것일까? 세례 요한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그러니까 당장 때려쳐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죠. 정당하게 받을 만큼만 받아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군대도 마찬가지죠. 자, 십사 절 보실까요? 군인들도 그들에게 그, 군인들도 그에게 물었다. 그러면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요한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아무에게도 협박하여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를 하여 빼앗거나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의 봉급으로 만족하게 여겨라. 여러분, 군대에 대해서도 굉장히 논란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우리 기독교가 평화의 종교이기 때문에 뭐 군대 입대하면 안 된다느니, 그래서 뭐 이단 중에서는 어, 그 이단 중에 종파 중에서는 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군대 뭐 못 가게 하는, 네, 그래서 차라리 감옥 가겠다 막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근데 뭐 잘 모르겠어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쨌든 세례 요한은 지금 군인에게 당신의 직업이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힘으로 다른 사람을 협박하거나 다른 사람을 괴롭히거나 속여서 뺏지 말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요, 회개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회개는 단순히 나의 죄로부터 나의 죄, 내가 짓고 있던 죄를 이제 짓지 말아야지 하고 결단하고 돌이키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회개는요, 정말 내 삶의 전반적인 방향을 다 틀어내는 거예요. 내가 기뻐했던 것으로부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의 방향 전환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그게 어떤 길이냐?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재구성해서 세례 요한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한다고 생각했을 때에 어떻게 말을 하는지 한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세례 요한이 사람들한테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바로 이런 곳입니다. 두 벌 옷을 가지고 있으면 옷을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에게 나눠주는 그런 나라. 그래서 모두가 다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더 가진 사람이 가지지 못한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줌으로써 모든 사람이 만족할 만큼 서로가 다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나라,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정당하게 세금을 내고 그 세금으로 아름답게 이 땅이 만들어져 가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더 가진 사람, 힘으로, 내가 능력으로 더 많다고 해서 다른 능력이 없는 사람, 힘이 약한 사람을 누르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을 돌보아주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건강하게 공동체를 구성해 나가는 그런 나라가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례 요한은 그걸 이야기해주고 있죠. 왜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세례 요한의 역할은 뭐라고 했죠? 광야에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높은 산은 다 낮아지게 하고 골짜기는 다 메꿈으로써 그 길을 평탄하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온다고 하니까 그 왕이 오실 길을 마치 정말 그 나라가 임한 것처럼 만들어주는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회개가 진짜로 일어난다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살게 되는 것이죠. 죄로부터 떠나가고 그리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고, 그죠? 네, 모든 사람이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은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모시는 왕이 바로 그런 것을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내년 삼월이 되면 대선이 있죠. 제가 거의 매주 계속 동일한 기도 제목으로 대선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유권자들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은 투표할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 권한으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여러분이 누구를 지지하든 그걸 교회에서 왈가왈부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니까요. 그러나 적어도 여러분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 선거에 올라온 후보들이 어떤 공약을 내세우는지 정도는 알아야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요? 일 번 후보가 되면은 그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게 그 공약과 그 사람의 생각 속에 다 묻어나기 때문이죠. 그죠? 이 번을 세우면 아, 이 나라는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삼 번을 세우면 이 나라가 이렇게 흘러가겠구나. 그래서 우리는 대통령 후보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공약을 가지고 그 공약이 어떤지를 잘 꼼꼼하게 살펴보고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요? 그 대통령이라는 자리가 물론 이 옛날 시대의 왕과 똑같을 수는 없지만 앞으로 이 나라가 어떻게 운영이 될지 그 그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의 왕이 되면 이런 나라가 될 거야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바로 회개한 사람의 삶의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매일매일 그냥 나 오늘 죄를 지었어, 주님 용서해 주세요, 그거 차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사는 그 자체가 엄청난 능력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난주와 똑같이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사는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가치로 살 때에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왜요? 내가 모시는 왕이 이런 분이야. 그 왕이 이 땅을 통치하잖아? 이 나라는 완전히 새로워질 거야. 모든 것이 질서가 잡히고 모든 것이 정직하고 공평한 나라가 될 거야 라는 것을 말로는 안 통해요. 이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보여줘야죠. 그러니까 사도 요한의 외침, 아니 세례 요한의 외침이 바로 삶과 아주 긴밀한 것들, 삶과 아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들로 회개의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사랑이라는 단어가 뭔지 아세요? 자, 여러분 잘 아는 아가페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이고요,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비라는 의미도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그 구절 띄워보실까요? 제가 이렇게 한번 읽어볼게요. 무엇보다도 먼저 서로 뜨겁게 자비를 베푸십시오. 자비를 베푸는 것은 허다한 죄를 덮어줍니다. 이렇게 읽어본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죄사함이 이루어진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이 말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무엇이냐면 우리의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그 권한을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시고 우리의 죄사함의 능력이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나기 때문에 마치 내 행실로 내 죄가 사함을 받는 것처럼, 그러니까 상벌점이 있는데 나에게 벌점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내가 착한 행실로 이 벌점 하나씩 닦아야지, 이런 것처럼 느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굉장히 많이 변화시켜야 된다라고 강조합니다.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도 한번 들어볼까요? 누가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속에 있는 것으로 자선을 베풀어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해질 것이다. 여러분, 이따가 보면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오해합니다. 어떻게 오해하느냐? 세례 요한이 너무 멋진 메시지, 정말 기가 막힌 메시지로 막 복음을 선포하니까 혹시 저 사람이 그리스도 아닌가? 그리스도 메시아 아닌가? 이렇게 착각을 해요. 그랬더니 세례 요한이 자신의 정체를 아주 분명히 이야기하죠. 나는 그 사람이 아닙니다. 나는 앞으로 오실 분의 신발끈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이제 앞으로 오실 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여기에서 불이라는 의미가 연단시키고 단련시키는 이미지도 있고 심판의 이미지도 있습니다. 우린 두 가지를 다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중요한 것은 제가 여러분께 이 불이라는 이미지를 정말 정금과도 같이 나오는 연단의 과정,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예수님만이 우리를 깨끗게 해주신다, 이렇게 우리 생각할 수 있죠. 예수님만이 우리를 깨끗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깨끗게 하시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자선을 베풀면 너희는 깨끗해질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의 회개와 자선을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에 합당한, 회개에 알맞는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그 죄로부터 내가 돌이키는 것을 넘어서서 진짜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는 그 모습을 실현해내는 것, 그게 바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다 끝나고 나니까 어떻게 마무리를 짓습니까? 십칠 절, 그는 자기 타작마당을 깨끗이 하려고 손에 키를 들었으니 알곡은 곳간에 모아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것이요. 그냥 내가 단순히 믿는다고 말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내가 관념적으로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고 해서 구원을 얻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알곡은 무엇입니까? 열매예요. 열매. 열매를 맺어야 곳간으로 들어가요. 알맹이가 있는 줄 알았더니 그냥 쭉정이밖에 없어. 그것은 그냥 불에 던져집니다. 그 마지막 때, 그 마지막 때 무슨 일이 일어나죠? 마침내 하나님이 완성하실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되겠죠. 주님이 정말 통치하고 다스릴 나라가 될 것이고 우리는 마치 양과 염소처럼 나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 열매가 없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무 열매가 없으면 버림받을 뿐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의 마음속에 기대가 됩니까? 두려움이 됩니까? 두렵죠? 네. 그런데 우린 이 말씀도 기억해야 돼요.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하다. 제가 누구에게 희망이 있다고 했죠? 아까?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간절함이 있는 사람에게, 그러면 내가 어떻게 살면 되겠습니까? 라는 간절함이 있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사실 희망입니다. 비록 내가 아직도 여전히 연약하여서 넘어지고 매일매일 깨질지는 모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예수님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나를 통치해 주십시오, 나는 내일 어떻게 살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그 사람에게 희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적어도 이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메시아가 너무 간절했습니다. 왜요? 그들은 자기의 나라의 주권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진짜 메시아가 오기를 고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십팔 절 보면 요한은 그 밖에도 많은 일을 권면하면서 백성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였다라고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정말 죄 앞에서 깨끗할 수가 없죠. 떳떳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분께 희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모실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각 사람에게 분량이 다릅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굳어지고 내 목이 뻣뻣해서 그냥 하나님이 뭐라고 하든지 나는 오늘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란다 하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희망이 없습니다. 내가 부족한 것을 알고 내가 깨어졌다는 것을 알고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사는 그것이 너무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말한 사람에게 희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매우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참 희망과 새 소망을 주신 예수님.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무엇을 바라봐야 될까? 이 말씀 속에 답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회개에 알맞는 열매, 하나님 나라의 그 통치에 알맞게 열매를 맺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